이 순간의 생각, 화엄의 시공을 걷다. 끝없이 펼쳐진 시공 속에서도 나와 너는 단 한 올의 머리카락 너머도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. 과거와 현재, 미래의 처음과 끝 또한 지금 이 한 생각에서 결코 떠나 있지 않습니다. 이 순간, 당념은 단지 지금이 아닙니다. 과거도, 미래도 이 한 생각 안에 모두 담겨 있습니다. 한 순간의 생각 속에 온 시공이 다 스며 있고 모든 존재가 서로를 비추며 서로 안에 들어 있습니다. 그것은 마치 수없이 많은 다이아몬드가 서로를 비추는 거대한 그물처럼 분리할 수 없고 그러면서도 각자 독립된 조화를 이루는 것. 이것이 바로 화엄경이 말하는 중중무진의 세계입니다. 이 순간 그대의 생각 속에도 온 우주가 함께 있습니다. 마하반야바라밀.